자, 귀마장기 대 귀마장기입니다. 찾기 확보. 귀마부터 오면은 농포 첫 번째로 의심해 보라고 했어요. 한 번 더 씌우나요? 자, 이렇게 면포를 하면 제가 여기 빠지는 순간 여기를 이제 지켜야 되잖아요. 그럼 바로 여기가 좀 공격당하는 맛이 있어서 이렇게 양포 분할하는 거는 어, 좀 안 좋은 것 같은데. 대처하자고 올까요? 요 자리 나중에 이렇게 당기면 상한테 걸리는 자리인데 여기 줍니다. 왜? 여기가 더 아파요. 여기가 더 아픈 자리예요. 차가 걸렸으니까 잡으면 이 차가 들어가니까 이게 더 아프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차가 피해갖고 들어가던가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제 또 이렇게 빠지면서 선수 한번 걸 수가 있어요. 일단은 한 번 더 빠져서 선수 한번 걸어볼까요? 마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상을 잡을까요? 상으로 병을 잡을까요? 다음 수는 여기 역으로 여기 치고 들어오는 수가 있네요. 여기를 칠 수도 있고 여기를 칠 수도 있고, 마장 나오니까 여기를 치고 싶어 할 것 같긴 한데 그래요. 자, 일단 장군 치면은 궁 내리면 차가 궁 내릴 수도 있겠는데, 이거 잡으면 마장 나오니까 이건 안 잡을 거고, 포가 이거 잡으면 제가 여기 장군 쳐서 가둘 거니까, 그리고 여기 포장수도 지금 볼 수 있는 거고요. 자, 상대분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? 자, 이렇게 모았다는 거는 포장을 차가 내려가서 막을 수 있다, 요런 생각이신 것 같은데, 어, 그러면 뭐 포장을 치지 말아야 되나? 자, 붙어서 그럼 상이나 달라갑시다. 그냥 잡아서 대를 하면 좀 그러니까 이 상태로 가면요, 제가 이거 밀 수 있죠? 밀 수 있고, 이런 데로 당기면 포가 옆으로 가서 포로 상 때리면서 포장 치면서 이게 대차 안 하고 공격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찔러요. 그럼 이제 마 하나 잡을 수 있고, 어? 그렇게? 와, 그렇게? 오, 쉽지가 않네.
병으로 상 잡으면 여기 찌를 거예요. 그럼 결국엔 졸로 마먹어야 되고, 졸로 포 잡으면 병으로 잡고, 그럼 지금 이 그림에서 포 하나랑 마상이랑 바꾸는 거고요. 그렇다고 제가 지금 포를 이렇게 넘기거나 하면은 뭐 당연히 요걸 잡을 거고, 이렇게 당겨도 당연히 여기를 밀 거고요. 그러면 나중에 이 상도 못 잡는데 제가, 아, 뭔가 좀 뭔가 좀 아깝게 됐다. 썩 좋은 그림은 아닌데. 근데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서는 그나마 뭐 이 정도가 최선이지 않을까. 얘도 옆으로 쓸어라. 어? 그냥 졸 옆으로 쓸어서 일단 졸 살리고 그냥 천천히 형태 잡으시면 될 텐데 조금 성급하셨네요. 이거 잡으면서 선수로 말을 걸 거냐, 마가 들어가서 차를 이렇게 움직이게 할 거냐, 그건데, 일단 저는 외통수 먼저 보겠습니다. 중앙 외통수 내려와서 대처해라. 자, 이러면 잡으면서 마 선수 걸고, 그러니까 이게 상머리 눌러놓은 효과도 있어요. 그냥 아까 그냥 잡는 거하고 조금 느낌이 다르죠. 자, 지금은 차가 여기 가서 마달라고 해도 되는데 그냥 쑥 빠질게요. 장군 치고 궁 올라가면 차가 사 먹을 수 있다. 장군 치고 포 때문에 가운데 못 가고 이렇게 올라가면 차가 사 먹으면 공짜잖아요. 장군 치는 거 하나 있고, 다음 수 마가 침투하는 거 하나 있고, 차가 여기 있을 때 마가 침투하면 상대가 뭐 대차 가져갈 수도 있고 하니까 일단 옆으로 빠져갖고 선수 잡아놓은 건데, 요 장군수에 대해서 상대분이 대응을 하거나 그러면 마가 들어가서 차를 걸고 그렇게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장군 치고 올렸을 때 잡는다. 이거 잡는다. 외통은 안 나오네. 말을 한번 살리고 가야 되나? 외통으로 지금 연결이 되면 제가 요거를 신경 안 쓰고 지금 여기 장군 쳐서 들어가고 싶은데 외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장군 한번 쳐볼게요.
어, 이거는 위험하죠. 자, 이러면 마가 빠지면서 포장 치고요. 그냥 궁을 이렇게 올리실 줄 알았는데, 자, 지금은 상대가 궁이 피할 곳이 없어요. 딴 데 잘못 피하면 외통수 당하니까. 자, 졸장. 마로 마먹는 거 아니고 일단 졸장부터 치고. 자, 이런데 장군 치면 포한테 잡히네요. 일단 마가 말을 잡으면 궁이 잡아야 되고, 그때 밑으로 장군 치면 외통이니까 이거 때리면 공짜라는 소리죠. 궁이 잡으면 이 밑으로 장군 쳤을 때 외통 당하잖아요. 자, 요 자리 가면은 제가 마가 뒤로 빠집니다. 그럼 요 장군의 외통이니까 차가 내려와야 되거든요. 요 장군의 외통이니까 차가 내려와야 돼요. 그때 차가 살을 칩니다. 그런 다음에 다음 수에 차가 살을 먹어요. 그럼 차가 잡았을 때 차가 잡아도 외통이지만 차가 그냥 여기 가서 장군 쳐도 외통이고요. 이제는 수비가 안 됩니다. 다음 수 차가 여기 가서 장군 쳐도 돼요. 차가 잡으면 차가 사 먹으면서 또 외통 봐도 되고, 이거는 뭘 해도 외통이기 때문에 외통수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. 이거는 이제 외통을 못 막아요. 포가 면포에도 안 되고 뭘 해도 외통 안 돼요. 자, 이거 뭐 막 이상하게도 외통이에요. 그냥 무조건 장군만 치면 외통이에요. 차가 사 먹어도 외통, 차가 여기 들어가도 외통. 뭐 일단 뭐 그냥 이렇게 칩시다. 네, 이거는 뭐 외통을 막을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. 외통이 여러 가지가 걸려서. 자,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자, 면포, 장군. 올리겠다는 소리네요. 안으로 들어가라. 찾길은 안 열어주겠습니다. 안 하네. 응? 뭐야? 아. 자, 일단 봅시다. 반복수 하시나 안 하는지. 반복수 하면 그냥 잡을게요. <laughs> 반복수 하시는데? 뭐 별거 없어요. 차포대 하면 되니까. 별게 없어요.
방금은 상대가 반복수 하나하나 한번 떠본 거고, 그냥 뭐 차포대 해버리면 되니까. 자, 요거는 실수죠. 카카오 장기는 반복수가 허용이 되기 때문에 반복수 한다고 지저분하다고까지 하기는 좀 그렇고요. 이것도 뭐 카카오 장기만의 룰이니까. 근데 저는 안, 안 둡니다. 저는 반복수는 안 둬요. 저는 반복수는 하수들을 위한 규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반복수는 안 둡니다. 다 먹어? <laughs> 아니에요. 그냥, 그냥 한번 떠본 거예요. 반복수 하시나 안 하시나. 나중에 마가 들어가서 또 반복수로 차를 잡을 수도 있나? 차가 또 위험해질 수 있나? 이거 때릴게요. 그냥 다 때립시다. 저는 차하고 포 두 개밖에 안 죽었어요. 저는 기물이 차하고 포 두 개밖에 안 죽었는데 요것도 때립시다. 아, 이러면 묶이겠다. 상으로 때릴 수 있네요. 그러면은 저는 여기 가서 마달라. 이러면 차달라. 마가 잡으면 차가 여기 붙겠다 그 소리네요. 그러면 잡으면 차가 여기 잡겠다는 거네요. 마가 잡는 게 좋은가? 자, 마가 잡고 차달라. 상장 치고 뭐 올라가라. 자, 상 나가고 차가 가서 마달러 갈 확률이 높고요. 아, 자, 상장. 자, 잡으면서 마 걸고 뒤로 빠지면서 차하고 마 걸고 뒤로 가면 내려오겠다는 건데 어디 보자. 자, 마장 치고 잡읍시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